음, 프림이 기뻐할 만한 건 말이죠.
음, 쉽지 않네. 언뜻 보기에 뭐든지 좋아할 것 같으니까 말이지. 구원자가 해주는 거라면 뭐든 좋아하지 않을까? 같은 뻔한 답변을 기대하는 것도 아닐 거 아니야.
선물 같은 걸 준다고 해도 프림은 워낙 물욕이 없는 편이니 뭐 새로운 쇼를 보여주면 모를까. 네? 새로운 쇼 말인가요?
어? 듣고 보니 그러네? 게다가 프림은 자기가 해온 일에 대해 자신감이 없어진 것 같으니까 반대 입장이 되어서 즐거움을 느낀다면 슬럼프가 나을지도 몰라.
<laughs> 맞아요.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, 구원자님.
구원자님, 여기 부탁했던 음향장치 가져왔어.
프로듀서님, 여기 꽃도 준비해왔어요.
프로듀서, 내가 준비한 꽃이 더 예쁘지?
구원자, 대체 무슨 일이야? 어? 갑자기 이렇게? 뭐, 나야 좋지만 요즘은 일도 없으니까. 아, 재밌었다. 뭔가 구원자랑 처음 만났을 때 기억나네. <laughs> 그때는 이렇게 친해질지 정말 몰랐는데. 오늘은 고마웠어. 이제 슬슬 들어가자. 응?
서프라이즈!
항상 고마워, 프림.
항상 고마워, 프림.
어, 어, 어?
다음 쇼도 기대하고 있어.
<laughs> 생일 파티 열어줘서 고마워.
좋은 친구로 있어줘서 고마워.
매번 상단 행사를 잘 열어줘서 정말 고마워.
팬 이벤트 정말 최고였어.
어, 모두들 정말 고마워. 음, 구원자가 준비해줬다며? 음, 그건 알지만 시작이 반인걸? <laughs> 고마워, 구원자. 정말 기쁘다. 에버톡에서도 종종 말했지만 구원자 진짜 유죄다. 어떻게 이래? 감동 먹는다고. 저, 구원자. 나 진짜 구원자 좋아하는 거 알지? <laughs> 난 몰라, 진짜. 꼭 책임지기야.
어두컴컴한 밤에도, 흐린 날에도, 너라는 빛이 함께라면 난 괜찮을 거야. 그렇게 믿어.